그 다음 27번 질소와 수소의 혼합가스가 1000기압을 유지하고 있으며 수소의 분압이 600기압이다. 그러면 400기압이 질소의 분압이 되겠죠. 그러면 평균 분자량은 얼마인가? 우리는 기체에서 몰 분율은 분압비 또는 부피비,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인 관계를 알고 있습니다. 기본적인 관계를 알고 있다. 예. 따라서 수소가 600이면 H2가, 그죠? H2의 분압비가 60%, 그 다음에 질소의 분압비가 결국은 40%가 되겠죠. 그죠? 예. 그러면은 분자량이 2고 2, 0.6 더하기 14 곱하기 2는 28 곱하기 0.4. 예. 요 결과가 결국은 분자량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28 곱하기 0.4, 0.6 곱하기 2는 12.4. 답은 3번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기본적인 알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쉽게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.